55번 제외.
이번 경기 결과는 잠시 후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경기는 여자초등부 3, 4학년 1000m 결승 경기 진행 중에 있습니다. 참가 선수는 4번 정로운, 37번 임은별, 50번 배은유, 55번 김보민, 13번 이은유, 14번 이연아 선수 지금 현재 경기 진행 중입니다.
은유야! 은유 기다려! 은유 기다리라고! 기다리라고! 은유!
지금 이 선수가 또 한 명 넘어졌나 봅니다. 55번 선수, 우리 김보민 선수가 넘어졌는데, 아유, 큰 부상이 아니어야 될 텐데 아니길 바라봅니다. 나머지 또 지금 현재 가고 있습니다.
55번 제외.
자, 37번 선수가 현재 선수 맡고 있습니다. 37번 이우면 선수가 지금 현재 선두를 맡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결과는 잠시 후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껐어요.